여러분, 중국에 가면 네 가지 문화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물론 저의 주관적인 견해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 중국에는 인사하는 문화가 없습니다. 몇 년 전에 한국의 여성들이 편의점에 갔다가 공손하게 물건을 받고 나올 때 인사하고 나와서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중국에는 내가 지불한 것에 대해서 서비스를 받으면 그것으로 그만입니다. 종업원들도 인사하는 문화는 없습니다. 학교에서도 간단하게 목례만 할 뿐 예의를 차리거나 선생님께 지나치게 존대하는 문화 없습니다. 중국에는 또한 나이를 묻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처럼 그렇게 서열을 따지지 않는 것입니다. 대학생들이 저를 만나도 친구처럼 대하고 평교를 하지 크게 예의를 차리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따라서 체면을 차리거나 눈치 보는 거 없습니다. 지하철에서 사람들이 내리기 전에 먼저 타서 빈자리로 총알같이 뛰어가면 중국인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지하철을 타고 내가 앉아도 되는지를 먼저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상대방을 배려하는 문화가 매우 적습니다. 각자 지불한 것에 대해서 만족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챙기면 그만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각자 도성의 문화입니다. 유교적인 개념으로 중국을 바라보아서는 안됩니다.